안녕하세요. 오늘은 몬길 강화 던전이 열려서 제가 엘로이 오 강을 끝냈고요. 그래서 요번에는 가렌이랑 같이 개척지를 돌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요렇게 지금 둘 다 오 강에 분노 셋을 끼고 있고요. 지금 매우 어려움이 좀 어려워서 가렌이랑 엘로이를 이렇게 같이 넣었는데 순서만 바꿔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엘로이를 큰 화면으로 보도록 할게요.
어리석은 동경심으로 명을 단축시킬 셈인가?
네, 버프 사용하는 시간이랑 일단 처음 시작은 약간 비슷했고요. 네, 지금 가렌 쪽이 조금 더 빨라 보이네요. 네, 일단 이렇게 첫 번째 지역까지는 일단 가렌이 좀 더 빨랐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조금씩 벌어질 텐데, 지금 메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중간에 엘로이가 하나 나오는데 이 엘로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공격형이 여기서 체력이 많이 깎이는 편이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둘 다 안정적으로 엘로이를 잡아서 이렇게 지금 가이우스를 잡고 있고요. 첫 번째 지역은 일단 가렌이 좀 더 빠르네요. 네, 이렇게 첫 번째 지역은 둘 다 무난하게 통과를 했고, 일단 가렌이 훨씬 빨리 이제 앞서가기 시작하네요. 체력은 아무래도 엘로이가 좀 더 부족하고, 지금 가렌 쪽은 벌써 두 번째 엘로이가 나왔죠. 네, 저기서 일단 엘로이는 가렌으로 교체가 됐고, 네, 요렇게 일단은 둘 다 교체가 된 상태로 서로 이제 위치가 바뀐 상태로 요렇게 사냥을 하고 있죠.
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.
네, 일단 엘로이도 오 강을 하니까 그래도 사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일단은 아래쪽이 더 빠르죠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알고 있어.
네, 확실히 가렌을 먼저 선으로 하니까 속도는 더 빠른 것 같고, 지금 엘로이를 먼저 했더니 이렇게 벌써 베르나가 나왔죠. 네, 아래쪽은 아직까지도 베르나는 안 나오고 있고, 지금 아래쪽은 가렌이 잘하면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, 일단은 가렌이 확실히 좀 더 좋은 느낌이 나기 시작하죠. 네, 아래쪽은 아직도 베르나가 안 나왔고 가렌이 한 번 더 나와서 저렇게 사냥을 하고 있고요. 네, 지금 제가 베르나랑 치노를 같이 가지고 있는데 둘 중에 뭘 넣을까 하다가 치노를 넣으니까 속도가 좀 더 느리게 나와서 이렇게 베르나를 넣은 상태고요. 지금 아래쪽은 벌써 저렇게 다렐이 나와서 베르나가 잡고 있고, 지금
어리석은 동경심으로 명을 단축시킬 셈인가?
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.
벌써 아래쪽은 베르나가 마무리를 해버렸죠. 네, 지금 큰 화면은 이렇게 가렌이 나와서 마무리를 했고요.
네, 시간은 일단 아래쪽은 이 분 삼십 초대가 나왔고, 네, 큰 화면 같은 경우는 사십 초대가 나와서 한 십 초 정도로 일단은 가렌을 먼저 넣은 쪽이 빠르게 끝이 났고요. 네, 요 정도면은 일단 가렌이 엘로이보다는 확실히 앞서는 것 같네요. 네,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